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 아팔텍 OEM 수냉 쿨러에서 신뢰도 이슈가 터졌습니다. 피씨 부품 중 power supply와 수냉 쿨러는 OEM 생산 방식, 즉 주문자 위탁 생산 방식을 주로 이용합니다. 수냉 쿨러 같은 경우 펌프 개발 비용이 상당해서 자체 개발보다는 펌프는 공장에서 가져오는 것을 선호하죠. 그래서 펌프는 오이엠으로 생산하고 추가로 자체 디자인과 라디 팬을 넣어서 브랜드를 부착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자체 펌프도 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수냉 쿨러의 대부분은 OEM 방식으로 생산됩니다. 펌프 오이엠으로 유명한 곳이 아세텍, 아팔텍, 쿨잇이 있습니다. 각각 대표하는 제품이 아세텍은 엔젝트 에스티의 크라켄, 에이수스의 류진 등이 있고, 아팔텍은 리안리의 갤러헤드, 써멀테이크의 터프 리퀴드 시리즈 등이 있습니다. 쿨잇은 커세어, 카펠릭스 계열입니다. 전통의 명가가 아세텍이고 최근에 뜨는 곳이 아팔텍인데, 아팔텍이 요즘 신뢰도 이슈가 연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시간순으로 보면 가장 먼저 터진 제품이 국내 기준으로 리안리 갤러헤드입니다. 제조사에서도 하자를 인정해서 리콜을 발표한 제품입니다. 저도 사용하던 제품이었는데 실제로 제 펌프가 죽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제가 방송 세팅해드린 스트리머, 유튜버 몇 분도 같이 미국을 갔다는. <laughs> 하여간 리콜 원인은 냉각수에서 원가 절감을 했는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침전물이 쌓여서 펌프가 막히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게 특정 주차에 생산된 제품의 문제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런 일이 다른 제품에서도 발생했다는 거예요. 갤러헤드 다음으로 얼마 지나지 않아 에너맥스의 LIQMAX 쓰리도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역시 비슷한 이유입니다. 제조사의 설명에 의하면 제품 제조 공정에서 라디에이터 내부에 불순물이 혼합되어 냉각수 순환 경로인 호스와 워터 펌프 내부에 쌓이며 냉각수 흐름의 속도가 약해지는 문제가 일부 제품에서 발생함을 확인하였으며, 이와 같은 현상을 아래 제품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음을 확인했다고 하네요. 그나마 위 두 제품의 국내 유통사가 워낙 에이에스를 잘해주는 곳이라 큰 사고가 나지 않고 넘어갔지 엄청 심각한 문제이긴 했습니다. 해외에서는 보다 먼저 리콜을 한 제품이 있어요. 엠에스아이의 엠에이지 코어 리퀴드 R 시리즈도 같은 이유로 리콜했습니다. 역시 아팔텍 오이엠이고요. 문제는 이게 특정 주차에만 국한된 문제가 맞냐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다는 점이죠. 왜냐? 또 같은 문제가 터졌어요. 이번에는 프렉탈 디자인의 루멘 시리즈입니다. 며칠 전 프렉탈 디자인에서 공식적으로 루멘 시리즈 판매 중단 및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역시 여기도 이유가 알루미늄 라디에이터에 사용된 납땜 재료와 제조 중에 유입된 불순물이 냉각 유체의 화학 성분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쭉 같은 이유라는 거죠. 냉각수를 저렴한 것을 사용해서 그로 인해 침전이 발생하면서 불순물이 펌프를 막는 현상. 수냉 펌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바로 신뢰도인데 같은 원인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것이 과연 신뢰를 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기네요. 저도 아팔텍 OEM 쿨러를 많이 사용했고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저에게 펌프 연쇄 살인마라는 별명을 만들어준 게 아팔텍이죠. 지금 문제가 있다는 쿨러 대부분을 사용했거나 사용 중입니다. 아, 물론 이번에 터진 프렉탈 디자인의 루멘은 제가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또 비버님이 써서 문제가 터진 거다 이러실까봐. 하여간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제조사 쪽에서 아팔텍 펌프를 선호하는 것이 가성비가 워낙 뛰어나요. 최근에야 자체 개발한 펌프를 탑재한 수냉이 성능 상위권으로 올라왔지, 작년까지만 해도 상위권에는 아세텍 혹은 아팔텍 오이엠만 있었습니다. 아세텍이 워낙 명품이고 신뢰도도 높은데 대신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팔텍 제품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가성비가 뛰어났으니까요. 그렇지만 이제는 과연 이런 리스크를 안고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잃은 신뢰를 회복하는 것은 새로 신뢰를 쌓는 것보다 몇 배는 어려운 일이니까요. 아, 네, 터프 리퀴드는 괜찮겠지? <laughs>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